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1, 32절 두 절 말씀입니다. 신약 151쪽에 있는 요한복음 5장 31, 2절 말씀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귀한 교회로, 귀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간 지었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을 위한 증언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그의 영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 반드시 두 가지를 가지고 살아갈 것을 말씀하여 주셨는데요. 디모데전서 1장 19절 말씀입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여 주신 그것입니다. 즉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반드시 소유해야 될 두 가지, 그것은 바로 믿음과 착한 양심이라는 것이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예수가 메시아 되심을 우리가 정확하게 믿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착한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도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태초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그 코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게 하신 존재가 바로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태초부터, 그러니까 최초부터 착한 양심을 가지고 태어나게 된 존재라는 것이고요. 그런데 그 양심을 점점 자라면서 자기의 자의로, 자기의 의지로 그것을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양심을 버리게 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그것은 바로 어떤 일의 결과가 자기에게 이득이 되어졌을 때 양심을 버리게 되는 것이죠. 주로는 사단의 유혹으로 말미암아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인류의 최초의 죄악도, 그러니까 원죄라고 일컬어지는 그 죄도 사단의 유혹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금하셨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일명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인간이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서 그것을 따먹고 말았습니다. 그때 사단이 인간을 유혹했던 그 논리는 그것을 먹음으로 말미암아서 인간과 하나님이 같아진다라고 하는 유혹이었던 것이죠.
이러한 유혹은 아무에게나 아무 그 수준으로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 유혹을 받기 위해서는 그만한 능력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사단이 우리에게 돌덩이를 떡으로 만들어 보라는 식의 유혹을 하지 않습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죽지 않을 터이니 떨어져 봐라 라는 유혹도 하지 않습니다. 천하만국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그 권위와 영광을 사단에게 절하기만 하면 우리에게 주겠다는 유혹 역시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그만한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요. 그러한 유혹은 오직 하나님이신 예수님에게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말을 바꿔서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힘을 가지면 가질수록 그 유혹도 커지고 점점 많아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유혹을 받지 않기 위해서 무능하게 살면 되는 것이냐? 그것은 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유의 말씀 중에 어떤 주인이 그 세 종을 불러서 각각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씩을 주고 먼 여행을 떠났던 그런 그 비유를 들어주셨었는데요. 5달란트와 2달란트를 가진 종들은 그 주인의 의도에 걸맞는 그런 일들을 하였지만 1달란트를 받았던 그 종은 그것을 파묻어 두었다가 그 주인이 돌아왔을 때 그것을 꺼내서 되돌려 주었습니다. 그때 그 주인이 1달란트를 주었던 종에게 했던 심판은 악하고 게으른 종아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즉 무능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1절 말씀에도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기서 열심을 품고라는 원어적 의미는 바로 불붙는 듯한 영혼으로 라고 하는 의미죠. 뜨겁게 주를 섬기라는 것입니다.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서조차 인정받는 근면, 성실, 부지런함 같은 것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능력을 소유해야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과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급속도로 고도의 경제 성장이라고 하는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그 사상은 물질 만능 사상, 물질 만능주의입니다. 말 그대로 물질이 만능인 그러한 세상에서 우리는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서는 힘 있는 자일수록 그 유혹에 약해져서 자신의 어떤 이득을 위해서라면 자기의 양심을 파는 또 저버리는 일 같은 경우는 너무나 흔하게 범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입니다. 힘 있는 자가 바르게 살아야 그 사회가 살고 그 조직이 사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힘 있는 자는 누구입니까? 아무래도 목사님들일 것입니다. 목사님들이 신앙 가운데서 올바르게 살아야지 그 교회가 산다는 것이고요. 대통령이 올바르게 서야지만이 그 나라가 올바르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그러니까 사도 바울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믿음과 착한 양심, 착한 양심의 결과는 착한 행실이기 때문에 믿음과 착한 행실을 통해서 우리는 건강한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좋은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좋은 믿음을 가지는 또 하나의 모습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믿을 만한 존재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복음의 순례자 교회 성도님들은 목사인 저를 굉장히 믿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설교하기 때문에 목사님은 믿을 수 있는 존재다라고 생각하실런지 모르겠지만 저 역시도 유혹에 또 세상에 너무나 연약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일 뿐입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믿을 만한 존재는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께서 존경하는 어떠한 위인도 그것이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유혹에 너무나 취약한 인간일 수밖에 없는 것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믿을 만한 존재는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고요. 우리에게 약속을 하여 주셨습니다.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되어 있습니다. 옛 언약과 새 언약. 그리고 그 약속을 이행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주관을 하여 주셨었고요. 또 심판주로서 우리에게 영생과 영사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는 길밖에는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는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되어 주셨고요. 유일한 진리가 되어 주셨고 유일한 영원한 생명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을, 예수를 그리스도로 온전하게 믿는 것이죠.
그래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특별히 요한복음 5장 19절에서 47절까지의 말씀들 가운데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라고 하는 근거가 5가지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을 위한 증언이 5가지가 나오고 있는 것인데요. 그 한 가지 한 가지씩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요한복음 5장 39절 말씀인데요. 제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그 첫 번째 근거는 바로 성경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성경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증언하여 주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요한복음 5장 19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정말 이단이라고 하면서 죽이고자 했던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고 말씀하셨던 그러한 것을 유대인들은 신성모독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신성모독의 죄가 가장 컸고요. 두 번째는 오늘도 요한복음 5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은 어떤 내용이냐면 베데스다라고 하는 연못 근처에 있었던 38년 된 병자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는데 해필이면 그날이 안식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평균 수명은 한 50세 정도 됐는데요. 38년이나 병으로 이렇게 누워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거의 일평생을 병으로 누워 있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를 예수님께서 고쳐주셨는데 고쳐주신 것까지는 좋았는데 그날이 해필이면 안식일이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은 유대인들의 율법으로 철저하게 금하고 있는 것인데 예수님이 그 율법을 어기시고 그 사단의 왕이라고 일컬어지는 바알세불의 능력을 가지고 그렇게 이적을, 그런 표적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잡아 죽이고자 했었던 것인데요. 이 19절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내가 그러한 이적을 행했던 것, 그 모든 것들은 나의 독단으로 행해졌던 것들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고 내가 했던 것이다 라는 것이죠. 즉 다른 말로 얘기를 한다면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역사는 일을 말하는 건데요. 하나님께서는 유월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어떤 날이라고 할지라도 한 영혼이 천하보다도 귀하셨기 때문에 그 영혼을 살리시는 것이라고 한다면 안식일이든 안식일이 아니든 개의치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고 배우셨던 예수님도 똑같이 안식일에 병자를 치유하셨다. 불쌍한 한 영혼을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위한 증언 그 두 번째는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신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5장 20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즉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시는 그 사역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외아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그 모든 것들, 그러니까 병자를 고친다든지 죽은 자를 살린다든지 또 나중에 심판하시는 그 재림주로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하실 그 문제까지 모든 것을 다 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게 일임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외아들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모든 것을 맡기신 것을 말씀하여 주신 것이죠. 또한 요한복음 오늘 읽었던 본문 5장 30절에서 32절 말씀 속에 그 네 번째 근거가 나오는데요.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즉 하나님의 뜻대로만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만 행하시는 예수님이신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신 것이죠. 독단적이시지 않으셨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5장 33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여기서 말하는 요한은 요한복음을 지은 저자 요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을 의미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갑자기 등장한 이유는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선지자이자 인간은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나와서 그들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다 침례죠. 침례를 다 받았던 것이고요. 예수님도 그에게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세례를 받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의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죠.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진리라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것에 대해서 증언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즉 세례 요한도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의 증언을 참되게 여기지는 않지만 너희들이 그를 워낙 믿기 때문에 그의 말을 믿는다라고 한다면 나를 믿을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내가 이 방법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이죠. 이어서 35절에는 요한은 켜서 비추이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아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하나님께서 친히 직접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라는 것을 증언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세례 요한을 믿으니까 세례 요한의 말이 참인 줄로 믿겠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세례 요한을 인용하는 것은 너희들이 워낙 믿기 때문에 그 말이라도 믿어서 구원에 이르게 하기, 구원을 이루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차원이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친히 증언하여 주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증언을 받으신 분이시라는 것이죠. 이러한 말씀들을 친히 이렇게 해주신 이유는 무엇이냐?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25절 또 29절 34절 말씀에 나와 있는 바와 같습니다. 진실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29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34절 말씀 하반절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믿음을 소유하였을 때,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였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고요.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입니다. 이 29절 말씀과 같이 선한 일을 행한 자, 즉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착한 행실로서 살아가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인도되어지는 것이고요. 그렇지 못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인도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위한 증언들에 대해서 이렇게 5가지로 말씀해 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얻게 하고 생명의 부활을 가지게 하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그러한 의도였던 것을 우리가 반드시 깨닫고 이 말씀과 같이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온전히 믿고 착한 행실로서 살아가는, 착한 양심을 가지고 착한 행실로서 살아가는 온전한 크리스찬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온전한 크리스찬으로서의 참되고 복된 삶을 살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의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